다른 얘기 해도 되나요?
어떤 거요?
앞에서 하고 싶었는데 지금 저 찍고 계세요?
어,
아니요, 저 뭔지 몰라가지고 이것도 절 찍는 거예요?
어, 어,
아, 그냥 말하면 돼요? 아, 아니, 네.
일단 네, 돌겠습니다. 어떤 거요?
그 10번째 아까 막 앞서서 말씀해 주셨잖아요. 제가 10번째라고. 그래서 이제 이 송터뷰가 시즌 2, 3 되려면 이제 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오늘 아주 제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듯이 또 이제 기자님 그리고 MC님과 함께 이렇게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.
<laughs>
<laughs> 아, 오프닝을 안 한 것 같아가지고.
이거는 어머니가 너무 예뻐하시겠다, <laughs> 배우님.
<laughs> 왜요? 갑자기 왜요?
아, 너무 너무 예, 정말 그 아이돌 팀이 있으면 씹덕 멤버.
아, 네. 네. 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. 예능 담당. 아, 씹덕매매 예능 담당.
<laughs>